이정재, 임세령 커플의 은밀한 데이트 코스 첫 번째, 스포츠카.
보통 같은 경우는 완성되어 있는 상태로 판매되는 게 아니고요. 주문 제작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가격은 1억 5천 정도 되지만 거기 옵션을 1억 원 정도 붙여서 2억 5천, 2억 5천까지 올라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억소리 나는 가격만큼 헉소리 나는 톱스타들이 사랑하는 스포츠카란다.
포르쉐는 뭐 연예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자동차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났다 하면 거의 포르쉐를 타고 있는 경우가 흔히 있었는데, 한예슬 씨 같은 경우는 삼성동의 오피스텔에서 주차 문제로 시비가 붙었었던 CCTV 영상이 공개되면서 911을 타고 있다. 빅뱅의 승리 씨는 강변북로에서 큰 전복사고로 차가 폐차된 적이 있었죠. 그때 또 공개가 됐고요. 장근석 씨도 버스를 들이받는 사고를 내서 그렇게 공개가 됐습니다. 연정훈 씨 같은 경우는 2010년도에 포르쉐 911을 도난당했었는데 그게 작년에 갑자기 나타나면서 911을 탄다는 사실이 알려졌었습니다.
이정재, 임세령 커플의 은밀한 데이트 코스 두 번째, 임세령 소유의 청담동 브런치 레스토랑.
혹시 2층 창가석은 안 되나요?
전부 다 만석입니다, 오늘.
아, 만석이에요?
예, 이거 하나 여기만 남았어요.
역시 떠오르는 데이트 명소, 자리 잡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두 사람이 데이트할 때 애용했던 2층 창가 자리는 오붓한 분위기를 내기에 안성맞춤이다.
여기 사장님 추천하는 그런 메뉴 없어요?
한 세 분 정도시면은 샐러드는 리오네제 샐러드가 가장 좀 요새 좀 잘 나가고 있어요. 따뜻한 자체는 습 안 힘드시면은 그라탕도 많이 드시고.
저희가 거기 가세요?
네?
이정재 오는 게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아, 그래요?
이정재 씨 오는 게 맞아요?
네네. 자주 저희 손님으로 자주 오세요.
이정재는 뭐 먹어요?
거의 다 드세요. 네.
전부 다 먹어요?
오실 때마다 다르게 다 드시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
그럼 샐러드 하나 시킬까?
샐러드 하나 드셔도 괜찮아요.
그분들도 그걸 드시나요?
네, 많이 드시죠.
아, 많이 드세요?
제일 중요해 그거야.
그거는 위에 토핑을 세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어요.
네.
닭가슴살하고 새우하고 연어.
보통 어떤 거 많이 올려 드세요?
보통은 여성분들은 연어.
아니. <laughs>
아,
죄송해요. 저 신세계만 10번을 봐가지고.
닭가슴살 드시죠. 이제 관리를 하시니까. 네.
아, 그럼 닭가슴살로 주세요, 저희도.
화제의 커플이 즐겨 먹었다는 첫 번째 요리.
아, 근데 맛있어 보인다.
적상추, 그뤼에르 치즈, 올리브오일과 함께 닭가슴살, 수란을 곁들여 먹는 샐러드다.
제대로
저온조리한 닭가슴살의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이라는데 그 맛이 어떤지 제작진이 먹어봤다.
닭가슴살이 이렇게 안 퍽퍽한 거 처음이야.
가슴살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거는 안 퍽퍽해서
샐러드에 계란은 진짜 아이디어다.
정재 씨가 먹는 거.
우리 정재 씨가.
기사 보니까 달고기인가?
아, 달고기는 저기 생선 요리.
생선 요리야? 그거 먹었다고 그러던데.
달고기는 약간 흰살 생선인데 약간 식감이 좀 쫄깃해요. 남해나 제주도 연안에서 좀 많이 잡히는.
아, 우리나라에 잡히는 거예요?
네, 저희 나라.
아, 그래요?
아, 우리나라 고기예요?
네네.
나 이거. <laughs>
몸 옆쪽 가운데에 있는 둥근 반점 때문에 달고기라 불린다. 이게 바로 사진에 찍힌 그 음식. 과연 대한민국 초특급 커플답게 특별한 메뉴를 선택했는데.
근데 그 이정재 씨랑 임세령 씨 두 분이 어떻게 만나게 됐죠?
예, 두 사람 사이에서는 고 스타일리스트 우종환 씨가 연결고리가 됐어요. 임세령 상무는 워낙 패션에 관심이 많잖아요. 자연스럽게 어울렸고 사실 이정재 씨는 예전에 김민희 씨와 공개 연인이었잖아요.
예.
두 사람 역시 우종환 스타일리스트랑 굉장히 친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패션에 관한 사업이나 뭐 얘기들 좀 많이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졌죠.
임세령 씨가 연예계에도 좀 인맥이 많은가 보죠?
직접적인 인맥보다는 워낙 패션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쪽 지인을 통해서 널리 알게 됐다는 게 정설이고요.
예.
과거에는 뭐 모델 출신인 김민희 씨, 김남진 씨 사진이 한번 유포된 적도 있어요. 당시에는 이제 김민희 씨랑 이정재 씨가 만날 때였죠.
예.
근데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게 그 당시에 임세령 씨는 기혼 상태였어요.
예.
예. 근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가 딱 이혼 후에는 아버지가 운영하는 대상그룹의 차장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때부터는 임세령 씨가 이제 경영 일선에 복귀를 했는데 근데 이 시점에 공교롭게도 이정재 씨가 대상그룹 청정원의 모델로 발탁이 돼요.
아하.
외롭다, 외로워. 흥성맞게 밥은 혼자 먹고 그래. 아, 그럼 누굴 해주던가. 만나볼래? 누구? 정원 씨? 나도 정원이가 있었으면 좋겠다.
정원아, 고마워.
정원 씨, 한 그릇 더.
이런 것 때문에 두 사람은 이런 뭔가 연결고리가 있지 않냐라는 얘기는 끊임없이 나왔던 거죠.
아하. 근데 뭐 두 분의 열애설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몇 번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열애설 두 번, 결혼설 한 번이 언론에 공식적으로 보도가 됐었고요.
아.
최근에 어느 매체에서 재밌는 사진을 발견했는데 과거에 종로에서 그러니까 원래 연예인 톱스타들이 모이면 대부분 강남에서 모이는데 종로에 톱스타들이 다 모였다는 제보가 들어왔대요.
예.
그 신문사에.
예.
그리고 뭐 갔더니 정우성, 이정재, 엄정화, 이혜영, 우종환 씨부터 많은 스타들이 모였나 봐요.
엄정화, 이혜영.
예.
그리고 가서 이게 웬일이지 하고 찍어, 그런 건 별거 아닌가 보다 왔는데 나중에 사진을 보니까 거기에 이정재 씨 옆에 임세령 씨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기자가 임세령 씨 얼굴이나 존재를 모르니까 그랬던 적이 있어서 아마 그게 시작이 아니었나 싶은데 그때가 임세령 씨가 아마 회사에서 거의 레스토랑을 내던 날 다들 축하하러 왔던 것 같아요.
못 알아봤군요. 예.
근데 그날 호스트가 초대한 사람이 임세령 씨인데 아마 서로 못 알아봤던 것 같고 그러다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열애설이 난 게 필리핀설입니다.
아.
2010년에 임세령 씨하고 이정재 씨가 동반해서 필리핀으로 출국을 하게 돼요. 그게 이제 어느 매체가 두 사람의 열애설을 보도했죠.
예.
근데 두 사람은 친구 사이일 뿐이라고 부인을 했어요. 그리고 둘이 필리핀에 간 것은 맞다. 하지만 각자의 사업을 위해서 간 거고 그때 여러 사람이 함께 갔다. 오해하지 말아달라 그랬고 그 이후에도 계속 열애설이 나올 때마다 아, 내가 이정재 씨가 그랬어요. 내가 결혼 적령기를 넘긴 노총각이다 보니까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다. 이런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라도 빨리 내가 여자를 만나야 되겠다. 라고 부인하면서 이야기가 넘어갔는데 대부분이 그때도 안 믿었어요. 누구도. 좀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느낌이 이상하라고 누구나 다 생각을 했었죠.
근데 소문이 계속 끊이지 않아 갖고요. 필리핀 같이 갔다 왔다 이거 뭐 확인되지 않은 소문이어도 그로부터 정확히 1년 반 후의 얘기인데 2011년 11월 1월 얘기입니다. 이정재 씨가 무슨 건물을 하나 삽니다. 강남에. 근데 이제 눈 밝고 귀 밝은 사람이 또 그걸 뭘 찾아냈는데 보니까 임세령 씨가 소유한 건물에 바로 앞이라는 거예요. 마주보고. 꽤 건물도 꽤 가격이 몇십억 나가는 아주 비싼 건물인데. 그러니까 뭐 우연히 거기 샀다고 물론 본인은 말할 수 있겠지만 그게 참 이상하게 여겨지는 연결고리가 느껴진다 해갖고 설이 많이
뭐 두 사람 뭐 충분히 사랑할 수 있는 사이라고 봐야죠.
네, 뭐 <laughs> 이정재 씨 미혼이고 뭐 임세령 씨도 지금 싱글이고 근데 두 분 다 아주 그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켜 받는 분들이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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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정재 씨야 뭐 워낙 유명한 영화 배우이고 임세령 씨 같은 경우는 이재용 전 삼성전자 사장의 전처이시죠.
예, 예. 회장, 예, 예, 부회장에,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주목을 받는 것 같은데 이분들의 열애설이 나온 게 오늘만은 아니고요.
네, 예,
아마 한 2009년 2월에 이 임세령 씨가 이혼을 했는데 그 이후에 바로 이정재 씨가 그 대상그룹 계열사인 청정원의 모델로도 되고 그리고 이 두 분이 같이 필리핀으로 여행을 가는 것이 목격되면서 그때부터 이 열애설이 솔솔 나왔어요.
예, 네, 네,
근데 그때 이제 이분 두 분이 어떻게 알게 된 사이냐라고 했을 때 뭐 들리는 얘기는 2005년경에 이미 이정재 씨의 전 여자친구인 김민희 씨가 소개해줬다 뭐 이런 말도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사실 무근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네. 아니, 뭐, 이정재 씨 팬이십니까? 그렇게 시시콜콜 잘 아신데, 제가 궁금한 건, 아니, 뭐, 저도 기자 출신이긴 하지만 저런 사진은 어떻게 찍는 겁니까?
<laughs>
저 디스패치에서 저런 열애 사진 참 잘 찍는데, 예, 예.
디스패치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 조금
소문이 돈다, 예.
소문이 난 사람들을 거의 24시간 쫓아다니는 것 같아요.
밀착 마크하는 건가? 아, 예, 예.
그것도 상당 기간 사진 찍고 심지어 이제 이 사람들이 하루에 아침에 눈 떠서 밤에 잘 때까지 어디를 가고 어떻게 가는지를 거의 미행처럼 해서 다 정보를 만든 다음에 터트리는 건 또 일정한 시점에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아유, 예. 예. 박지만 미행설도 있었지만 이정재 미행설도 나올 수 있는데, 예. 저렇게, 저런 거를 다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시시콜콜하게 이동 경로 이런 것들도 다 나왔는데, 뭐 데이트 패턴까지 분석을 했습니다. 보니까는 임세령 씨가 이제 삼성동에 있는 이정재 씨 자택에 가서 이게 시간을 보내고 아침에 나와서 다시 대상그룹으로 어떤 차를 타고 갔는지까지 이동 경로, 동선 이렇게 다 보도를 해버리니까 처음에 예전에 열애설 결혼설 나왔을 때는 아니라고 했다가 이번에는 바로 당일날 인정을 했는데, 아, 저 참 뭐 연예인의 아니면 재벌가의 사랑이라는 게 상당히 대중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겠지만 당사자들은 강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밀착 마크를 당하니까 되게 부담스러울 거예요.
굉장히 곤혹스럽겠죠.
예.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파파라치가 항상 그래서 조금 문제를 많이 일으키기도 하고, 늘 이런 경우에 이제 과연 어디까지 존중해야 될 사생활이냐, 어디까지가 공적으로 공개돼야 할 것이냐.
예. 예.
이번 사건 터지면서 이정재 씨도 본인은 연예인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임세령 씨 같은 경우는 아이들의 어머니이기도 하고 일반인이니까 이 부분을 좀 보호해달라고 굉장히 요청을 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의 조율이 항상 이제 언론과 공적인 관심사와 그 개인의 사생활의 충돌을 일으키고, 사실 해외에서는 그런 부분 때문에 저런 어떤 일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법원에 다녀가는 것을 거의 밥 먹듯이 하면서 회사에서 그걸 지켜주는 게 큰 업무일 정도로 하는데, 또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상당히 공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어떤 것이 노출됐을 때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그 기자들을 더 많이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뭐 일을 하기에 좀 수월한 환경이기도 하고, 저는 당사자들은 고민스럽기도 하고, 저도 이분들 보면서 이게 왜 뉴스거리가 돼야 될까지도 사실은 어떤 부분에서는 잘 모르겠던 어떤 것도 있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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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들은 비교 역량을 해봐야겠죠. 앞으로 그런, 저도 물론 기자 출신이긴 하지만은 저런 어떤 보도 형태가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낯설고 새로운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과연 어디까지 저런 부분이 허용되고 어디까지가 또 하지 말아야 될 것인지, 이런 부분들도 함께 생각해 봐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디스패치는요, 언론사라기보다는 뭔가 제도권 안에 파파라치?
예. 네. 예.
그러니까 거의 파파라치 수준으로 밀착해서 저렇게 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지금 예전에는 부정하다가 이번에는 인정했잖아요, 열애를.
네. 네.
그 핵심은 아마 너무나 디스패치가 그 세세한 사실들, 이 두 분의 그 데이트 코스들을 다 얘기하고, 뭐 임세령 씨가 이정재 씨 집에 뭐 일주일에 3일 이상 가 있고, 뭐 아침에 나오고 이런 얘기까지를 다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정한 것 같은데, 사실 저 두 분은요, 저렇게 사진이 많이 찍힌 또 하나의 이유가 그 평상시에 그렇게 숨기지 않고 밥 먹거나 이런 것들은 공공연하게 좀 했던 것 같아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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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예.
얼굴을 가리지도 않고.
네.
그러면서 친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 친구이기 때문에 숨어서 만나지 않고 대놓고 만나는 거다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이제 연인이시기도 한 거죠.
이번엔 구체적인 동선 때문에 동선까지 다 드러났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뭐 평가, 뭐 저런 어떤 연예인이나 재벌가 밀착 취재에 대해서 평가는 엇갈릴 수 있겠지만 어쨌든 디스패치의 취재력은 대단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 두 사람의
이정재 임세령 커플의 은밀한 데이트 코스 첫 번째, 스포츠카.
보통 포르쉐 같은 경우는 완성되어 있는 상태로 판매되는 게 아니고요. 주문 제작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가격은 1억 5천 정도 되지만 거기 옵션을 1억 원 정도 붙여서 2억 5천, 2억 5천까지 올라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억소리 나는 가격만큼 헉소리 나는 톱스타들이 사랑하는 스포츠카란다.
포르쉐는 뭐 연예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자동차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났다 하면 거의 포르쉐를 타고 있는 경우가 흔히 있었는데, 한예슬 씨 같은 경우는 삼성동의 오피스텔에서 주차 문제로 시비가 붙었었던 CCTV 영상이 공개되면서 911을 타고 있다. 빅뱅의 승리 씨는 강변북로에서 큰 전복사고로 차가 폐차된 적이 있었죠. 그때 또 공개가 됐고요. 장근석 씨도 버스를 들이받는 사고를 내서 그렇게 공개가 됐습니다. 연정훈 씨 같은 경우는 2010년도에 포르쉐 911을 도난당했었는데 그게 작년에 갑자기 나타나면서 911을 탄다는 사실이 알려졌었습니다.
이정재 임세령 커플의 은밀한 데이트 코스 두 번째. 임세령 소유의 청담동 브런치 레스토랑.
혹시 2층 창가석은
전부 다 만석입니다, 오늘. 네, 이거 하나 여기만 남았어요.
역시 떠오르는 데이트 명소, 자리 잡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두 사람이 데이트할 때 애용했던 2층 창가 자리는 오붓한 분위기를 내기에 안성맞춤이다.
여기 사장님 추천하는 그런 메뉴 없어요?
한 세 분 정도시면은 샐러드는 리오네제 샐러드가 가장 좀 요새 좀 잘 나가고 있어요. 따뜻한 잔치는 습 안 힘드시면은 그라탕도 많이 드시고.
저희가 거기 맞아요?
네?
이정재 연계 맞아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자주 저희 손님으로 자주 오세요.
많잖아요. 자연스럽게 어울렸고 사실 이정재 씨는 예전에 김민희 씨와 공개 연인이었잖아요.
예, 예.
두 사람 역시 우종환 스타일리스트랑 굉장히 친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패션에 관한 사업이나 뭐 얘기들 좀 많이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졌죠.
임세령 씨가 연예계에도 좀 인맥이 많은가 보죠?
직접적인 인맥보다는 워낙 패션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쪽 지인을 통해서 널리 알게 됐다는 게 정설이고요.
예.
과거에는 뭐 모델 출신인 김민희 씨, 김남진 씨 사진이 한번 유포된 적도 있어요. 당시에는 이제 김민희 씨랑 이정재 씨가 만날 때였죠.
예.
근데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게 그 당시에 임세령 씨는 기혼 상태였어요.
예.
예. 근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가 딱 이혼 후에는 아버지가 운영하는 대상그룹의 차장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때부터는 임세령 씨가 이제 경영 일선에 복귀를 했는데 근데 이 시점에 공교롭게도 이정재 씨가 대상그룹 청정원의 모델로 발탁이 돼요.
아하.
외롭다, 외로워.
풍성맞게 밥은 혼자 먹고 그래.
아, 그럼 누굴 해주던가.
만나볼래?
이정재는 뭐 먹어요?
거의 다 드세요. 네.
전부 다 먹어요?
오실 때마다 다르게 다 드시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
그럼 샐러드 하나 시킬까?
샐러드 하나 드셔도 괜찮아요.
그분들도 그걸 드시나요?
네, 많이 드시죠.
아, 많이 드세요?
제일 중요해 그거야.
그거는 위에 토핑을 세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어요.
네.
닭가슴살하고 새우하고 연어.
보통 어떤 거 많이 올려주세요?
보통은 여성분들은
아니.
아.
죄송해요. 저 신세계만 10번을 봐가지고.
닭가슴살 드시죠. 이제 관리를 하시니까.
아, 그럼 닭가슴살로 주세요, 저희도.
화제의 커플이 즐겨 먹었다는 첫 번째 요리.
아, 근데 맛있어 보인다.
적상추, 그뤼에르 치즈, 올리브오일과 함께 닭가슴살, 수란을 곁들여 먹는 샐러드다.
제대로
저온 조리한 닭가슴살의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이라는데 그 맛이 어떤지 제작진이 먹어봤다.
닭가슴살이 이렇게 안 퍽퍽한 거 처음이야.
닭가슴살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거는 안 퍽퍽해서
샐러드에 계란은 진짜 아이디어다.
정재 씨가
우리 정재 씨가.
기사 보니까 달고기인가?
달고기는 저기 생선 요리.
생선 요리야? 그거 먹었다고 그러던데.
달고기는 약간 흰살 생선인데 약간 식감이 좀 쫄깃해요. 남해나 제주도 연안에서 좀 많이 잡히는.
아, 우리나라에 잡히는 거예요?
네, 저희 나라.
아, 그래요?
아, 우리나라 고기예요?
네네.
나 이거.
몸 옆쪽 가운데에 있는 둥근 반점 때문에 달고기라 불린다. 이게 바로 사진에 찍힌 그 음식. 과연 대한민국 초특급 커플답게 특별한 메뉴를 선택했는데.
근데 그 이정재 씨랑 임세령 씨 두 분이 어떻게 만나게 됐죠?
예, 두 사람 사이에서는 고 스타일리스트 우종환 씨가 연결고리가 됐어요. 임세령 상무는 워낙 패션에 관심이